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일요예배 설교 동영상입니다. 설교 제목은 신이 우리를, 우리가 신을 입니다.
네, 이제 오늘의 성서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도마복음 삼 장 사 절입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 때 비로소 너희는 알려질 수 있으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너희가 곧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리라. 말씀을 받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신이 우리를 question mark, 그리고 우리가 신을 question mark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지난번 대면 예배 때 말씀드렸던 설교 내용을 잠시 돌아보도록 합시다. 지난 설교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 오랜 전통 속에서 하나님과 교황과 그 밑에 신부들과 평신도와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과 동물과 식물과 그 다음 무생물에 이르기까지의 그 위계적인 세계관이 과거부터 있었는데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어, 비판하면서, 그러기 때문에 기독교 신자들은 두 가지를 물어야 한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첫째는 신은 위계적인 분일까 아닐까? 근본적인 물음이겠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믿는 신을 위계적인 신으로 믿었을까? 그러지 않는 신으로 믿었을까? 그게 기독교 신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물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독교 신앙 체계는 매우 정교한 위계성 위에 그런 토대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세기의 신학적 성찰에 의하면, 현대 신학에 의하면 이런 위계적인 신앙은 옳지 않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위계적으로 바라보는 것 또한 옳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기독교는 아직까지도 위계적인 신앙 체계를 바꾸지 못하고 있을까요? 틀렸다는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바꾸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십일 세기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중세 가톨릭 교회가 만들어 놓은 위계적인 신앙의 틀 안에서 신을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걸 벗어나기 전에는 위계적인 신앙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중세교회는 예수님조차 중세교회의 위계적인 신앙의 틀 속에 예수님조차 넣어버렸어요. 그게 삼위일체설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저 높은 곳으로 올려버렸어요. 낮은 곳에 계신 예수님은 사라져버린 것이죠. 위계적인 신인식이 옳지 않다는 것을 밝히려면 몇 가지 내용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수많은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하나하나씩 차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릴 생각입니다. 우선은 유대민족이 어떻게 신을 생각했는지 전통적으로 그걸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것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일 세기 때 예수님은 신을 도대체 어떻게 생각했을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그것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중세교회가 신을 이렇게 믿어야 된다라고 하고 결정을 하고 믿도록 했는데 그대로 지켜졌을까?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바뀌어요. 변천이 일어나요. 그런 변천들은 어떻게 일어났을까 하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과연 신인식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학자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리고 깨어있는 교회들은 어떻게 그것을 과감히 바꾸고 있는가? 이것을 또한 알아야 되겠죠. 오늘은 먼저 성서에 나타나는 유대민족의 신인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대민족이 도대체 어떻게 신을 생각했느냐? 성서 안에서조차 신인식은 여러 가지예요. 하나로 나타나질 않아요. 크게 그것을 나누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엘 신앙으로 나타나고 하나는 여호와 신앙, 야훼 신앙으로 나타나요. 그런데 모세에 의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야훼 신앙으로 통합이 됩니다. 이때부터 야훼 신앙은 굉장히 경직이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하나님 신인식에 대한 내용들이 이때 쏟아져 나오죠. 전지전능하신 절대자 야훼 하나님, 만군의 왕 야훼 하나님, 전쟁의 신 여호와 하나님, 완전한 분, 완전히 선한 분, 징벌하는 하나님, 심판자 하나님, 가장 높으신 곳에 계셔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 물론 약자와 함께하는 하나님도 나타나요. 유일하며 절대 변하지 않는 하나님. 여러분이 늘상 들어왔던 이야기들이 여기 쏟아져 나옵니다. 이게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에 믿었던 야훼 여호와 신앙입니다. 그런데 야훼 신앙에는 또 다른 측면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야훼 신앙은 여호와 신은 다른 민족은 다 배타하고 다른 민족은 다 징벌하고 오로지 유대민족만을 위한, 위한 신이다. 유대민족만을 구원하는 신이다. 적어도 유대민족은 그렇게 그 신을 믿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계시할 적에 이렇게 이런 말이 나오죠. 나는 질투하는 신이니. 질투한다는 거죠. 다른 신을 니들이 믿어? 그러면 나는 질투해. 그러니 너희들 용서하지 않아. 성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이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점점 유대민족 안에서도 의문이 생겨나요. 절대 전능자인가? 절대 권능을, 권력을, 힘을 가진 막강한 왕, 만군의 왕인가? 전쟁에서 오로지 승리하는 신인가? 그렇게 믿었으나 다른 민족과 전쟁할 적에 승리보다는 패배하는 게 더 많았거든요. 결국에 나중에는 다른 민족에게 끌려가서 바빌론 포로까지 당하고 그냥 아주 민족적인 그 어떤 수난을 겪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묻게 돼요. 아, 그 우리가 믿었던 여호와 신이 전지전능하다고? 절대 권력을 갖고 있다고? 아니잖나. 그랬으면 우리가 왜 지냐고. 신인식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아닐지도 몰라.
유대민족만 사랑한 신일까? 그것도 퀘스천을 답니다. 요나서에 보면 요나서의 핵심은 하나님이 요나 보고 너 이방 민족을 가서 구원하라. 그래서 요나는 왜 내가 이방 민족 가서 구원합니까? 내가 왜 니느웨 성에 갑니까? 니느웨 성에 사는 그 이방 민족들 난 구하는 거 싫어요. 왜 하나님 우리 민족만 사랑해야지 왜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합니까? 거부한 사건이잖아요. 근데 예수, 자, 하나님은 그들도 내 자녀다라고 선언한 게 요나서예요. 하나님은 정말 선한 분일까 정의로운 분일까에 대해서도 퀘스천을 달아요. 이런 질문들이 성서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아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대 전지전능한 신, 완전한 신, 징벌하는 신, 심판자, 이렇게 무섭게 믿었던 신이 알고 봤더니만 아이, 신도 힘이 좀 없나 봐. 아, 신도 우리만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 민족도 사랑하나 봐. 이렇게 조금씩 바뀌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인식이 조금씩 바뀌어 왔어요. 그러다가 일 세기가 됐어요. 예수님이 활동했던 때가 됐죠. 그러면 그 당시 예수, 유대민족의 신인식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절대 전능자, 완전한 분, 심판자 이렇게 믿다가 자꾸 유대민족 안에서도 퀘션이 일어났어. 그러면 일 세기가 되면 아마 퀘션이 일어나고, 아, 이제 그런 신 우리 믿지 말고 모든 민족을 사랑하는 신을 믿고, 아, 이렇게 돼야, 되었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질 못해요. 도리어 거꾸로 퇴보해버린 느낌이 듭니다. 아마 이것은 주변 강대국들의 강력한 지배 등의 영향을, 영향이 있어서 그 영향을 받아서 일 세기 유대민족도 보편적인 신인식을 하지 못하고 더욱더 민족적인 것으로 거꾸로 퇴보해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런 영향이 클 겁니다. 그 당시에 성전 중심주의의 사두개파들이 득세했어요. 또 율법 중심주의의 바리새파들이 득세했어요. 철저하게 옛날로 돌아가자는 주장이란 말이에요. 성전, 옛날 성전 중심 돌아가자. 율법, 옛날 가르쳐준 대로 따르자. 그게 바리새파네 돌아가 버린 거예요. 신인식이 발전하지 못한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을 읽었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여러분 이것은 잘 알지요? 네, 아빠 아버지. 종교 권력자들로부터 신성모독이라는 비판을 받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예수님의 하나님 인식, 신인식은 당시 유대민족의 일반적인 신인식과 상당히 달랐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믿는 신을 아빠와 같은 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신성 모독이에요. 거룩하신 하늘에 계신 분처럼 그렇게 위대한 분으로 생각했는데 우리 아빠처럼 이렇게 생각했다 그 말이에요. 신성 모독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인간의 요청에 따라서, 인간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변할 수 있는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바꾼 것이죠. 절대 권력과 전지전능한 힘을 가졌다 해도 우리의 아버지처럼 그 힘을 절대적인 관점에서 보다 인간의 관점과 인간의 상황에 따라 사용하는 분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후에 또 신에 대한 생각을 점점 바꿉니다. 신의 절대 권능을, 신의, 신이 가지고 있는 절대 권능을 의심하기 시작해요. 십자가에 죽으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친 것도 자기가 어쩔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왜서, 왜 와서 툭 하고 그걸 대신 그 상황을 정리해주고 그걸 바로잡아주지 않을까? 악한 세력을 물리쳐주지 않을까? 결국 자기를 구할 힘이 없는 무력한 신으로 예수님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신을 믿으려면 신의 없음에 대한 고통을 느낄 줄 알아야 돼요. 그걸 못 느끼는 사람은 진정으로 신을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차 대전 때 유대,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죽어나갔어요. 유대인만 죽어나간 게 아니에요. 폴란드인도 몇백만이 죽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근데 그때 왜 당신이 없습니까? 라는 외침을 하지 못한, 못하는 목사가 있었다면 그게 목사요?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미쳤어요? 당신 어디 있습니까? 당신이 정말 있다면 이래서 됩니까? 하고 외쳐야죠. 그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니에요. 도대체 왜 인간을 버리십니까? 신의 부재를 느끼지 못하는 신앙인은 진정한 신앙인이 아니야. 근데 예수님은 그걸 느낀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저 높은 하늘에서 이 세상을 지배하는 신이 아니라, 아니라 인간이 처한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신. 그렇게 믿으려고 한 거죠, 예수님. 심지어 인간의 고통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무력한 신으로까지 신을 생각했다는 것은 당시로서는 엄청난 변화였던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위계적인 신인식, 하나님이 저 높고 밑에 사람들이 있고 하는 이런 계층의 신인식을 완전히 벗어났느냐? 그렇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수님도 고대인이에요. 저 옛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 높이 계신 분이라고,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분이죠. 그런데 오늘 또 다른 본문, 앞서 읽었던 마태복음과 도마복음을 보면은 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예수님의 인식이 상당히 새롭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생각은 매우 불경스러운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이나 도마복음 삼 장 사 절을 보면 예수님은 누구나 하나님의 아들, 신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본문을 오늘에 맞게 해석해 보면 이거죠. 예수님은 누구나 신의 자녀, 아들, 딸이 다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이 선언은 신과 인간이 위계적으로 단절된 것이 아니라 위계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인식은 위계성을 온전히 벗어나지 못했지만 일 세기 당시로는 매우 새로운 신이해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이 있다면 그분은 자신을 어떤 존재라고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위계적으로 이 세상을 보지도 않습니다. 인간인 우리가 신을 규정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위계적으로 볼 뿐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신을 다른 존재보다 위계가 높은 존재로 규정한 것이지 신 스스로 나는 제일 높은 존재다라고 규정해 본 바가 없습니다. 따지고 보면 신인식을 포함한 모든 종교 행위는 신이 만들거나 규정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 특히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규정하고 제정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물어야 합니다. 신이 있다면, 아니 칸트식으로 신이 있어야 함을 요청한다면 우리는 그 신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신이 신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신이 우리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가 신을 어떻게 규정할 것이고 우리가 우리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이 물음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신이 우리를, 우리가 신을, 어느 게 맞다는 얘기입니까? 신이 우리를 규정하지 않아요. 우리가 신을 규정해야 됩니다. 신을 위계적인 분으로 믿을 것인지 아니면 위계성이 없는 분으로 믿을 것인지 하는 이런 질문조차도 모두 인간의 의지에 달려있는 것이지 누군가가 정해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의지에 달려있는 겁니다. 이 물음은 인간 스스로 풀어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국의 그리스도인 여러분, 나아가 모든 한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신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습니다. 있다고 생각하든 없다고 생각하든 그것은 우리 개개인이 결정할 일입니다. 신이 종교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신이 우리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을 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물어야 합니다. 나는 어떤 신을 믿을 것인가? 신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이를 위해서는 교회를 비롯한 종교적 제도가 규정한 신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의 신학적 성찰을 토대로 끊임없이 신인식을 새롭게 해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신을 어떻게 인식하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한 해답을 고착적이지 않고 결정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신을 지금 이렇게 믿는다고 해도 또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놔야 돼요. 고착시키는 순간 내가 절대자가 돼버려요. 항상 변화시킬 준비를 해야죠. 그리고 끊임없는 과정적으로 점점 더 새롭게 찾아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이 우리를 규정했을까요? 우리가 신을 규정했을까요? 이 물음을 가지고 이월 한 달도 깊은 명상에 잠겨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적인 건투를 빕니다. 여러분 모두가 제도적인 신인식의 틀을 벗어나 점점 신인식을 새롭게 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이 보다 더 자유롭고 행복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을 이라는 주제로 잠시 말씀 묵상 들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신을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신이 있다면 신은 결코 규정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자꾸 신을 규정하려 들 것입니다. 인간이 타고난 호기심의 발로겠지요. 그러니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들이여, 규정할 수 없는 신을 자꾸만 규정하려는 인간들이여, 부디 어느 한 가지 규정에 고착되지 말고 끊임없이 신인식을 새롭게 넓혀 나가시기를. 아멘.